아! 일격필살! 일격필살! 들어갑니까? 가세요. Let's go. 바로 그다는 것도. 야, 딜 존나 센데? 와, 씨, 야, 이거 에반데? 따이, 오! Come on! 아씨, 끊겼어. 아! 아니, 진짜, 아니. 아, 군계도 나갔어. 아, 끝없는 고통. 스킬. 아니, 씨, 게 답이 없어. 이 새끼 공격 도중에 못 피해. 이라 이거. 와, 뻑뻑한 거 봐, 씨고. 와. 아, 안해, 씨. 10만짜리 나오러 하는 게 더 쉽겠다. 그냥 안해, 그냥. 제가 노말 카링 솔플 연습을 좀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했다가 3패에서 벽에 막혔는데 생각해보니까 3패 전략을 바꿔버리면은 될 것 같긴 하더라고. 게이지를 터트려버리려고. 게이지를 터트리고 아크가 이제 사정거리가 좋잖아. 애가 사정거리가 좋다 보니까 애가 위치가 여기까지 다 여기까지야. 그래서 내가 혼돈 끝에서 군기를 바라보거나 혼돈 끝에서 도어를 바라보면 다 해요, 애가. 혼돈 안에서 그냥 패고 그냥 카링은 그냥 이렇게 그냥 피하는 게요. 그냥 위점으로 그냥 이렇게 피하고 그냥 카링은. 그니까 군기에서 막 혼돈 갔다가 씨발 돌 갔다가 그냥 연기하다가 뒤질 바엔 그냥 차라리 게이지를 빼는 게 낫겠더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그 방법으로 지금 try를 좀 해볼까 하는데, 안된다, 안된다. 아, 딜 모자라. 이거 안된다. 아, 이거, 아, 일단 이거는 망했으니까 빨리 런하고. 혼돈에서 1패 1극을 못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2패에서도 3극 하면은 타임이 오버가 돼. 3패가 시간이 안 돼. 그래서 이제 1패를 1극으로 가야지 이제 2패도 이제 3극하고 그렇게 되는데. 바로 그대는 그 등 let's go. 가오십 let's go. 바로 원기 let's go. 막타 let's go. 됐다. 아, 기다렸다 가자 이제.
아, 빨실 맞으면 안 되고. 됐다 이거. 얘 노말이요? 기회 줄 때 리레 박자. 1부 공기막타 잘 들어갔다. 아, 3극이다 3극이다. 아, 근데 다음에 리레 쓰는 거 좀 아까운데? 리레는 아낄까? 아, 리레는 아끼자. 링썸 가자, 링썸 가자 이거. 어우, 좋아 좋아. 야, 여기서 이제 게이지 터트리고 한번 똥꼬쇼 들어가야 되는데. 아씨, 아! 나 니 오리진 쿨이구나! 아, 나 오리진 쿨이야! 뭐야! 아, 몰라. 그냥 꼬인 채로 가. 2분 주기 악몽 들어가자. 아씨, 2분 주기 웨폰의 악몽이 시작됐다. 네, 데카 2개요. 야, 리레 왜 탈출됨? 리레 탈출된 이유 좀 알려줘, 미친 게임아. 아니 왜? 아, 뭐야? 아, 야, 깰만한데? 아, 근데 오리진을 한 번밖에 못 쓴다, 남은 시간 동안. 이게 리치가 되니까 이런 플레이가 또 되는겨. 이 리치까지 안 됐잖아? 못 깼어, 슈발 이거. 깠다. 오!
와씨, 무적! 뗄 뻔했네. 아, 그때 쿨만 돌리면 끝이다. 쉬자 그냥. 여기서 딜하는 거 봐보죠. 아까 리레 탈출 안 됐으면 지금 깼을 수도 있겠다. 야, 이게 딜 세니까 시간 많이 남네. 그죠? 수년 좀 차면 1극은 아끼겠다 확실히. 그죠? 뭐야 씨발 존박이야? 아씨, 어? 오! 오! 아! 평신 컷! 와, 이거 아까 리레 탈출 아니었으면 1극 남기긴 했겠다. 야, 이거 시간 많이 남네. 확실히 이게 확실히 딜이 되니까 시간 많이 남아. 혼돈 1극 안 내면은 이게 약간 좀 꼬이겠다 이거. 혼돈 1극 안 내면 좀 꼬일 것 같아 이거. 나보다 환산 한 3, 4천 낮아도 깰 것 같다 이거. 딱 0초 남기겠다 진짜 그거는. 근데 좀 애매하긴 하다. 너무 딜 찍는 기준으로 역계산해가지고 전략을 바꾸니까 확실히. 아니 이게 괜히 굳이 뭐 카링 넘어가가지고 팰 필요가 없어. 확실히 괜찮았다. 아, 좋았다.